제 첫 시즌이잖아요. 좀 안 좋은 게 많이 일어났던 시즌이라 해야 되나? 많이 다치고 준비도 제대로 못하고 시즌을 보낸 것 같아서 좀 많이 아쉬워요.
왜 울었습니까?
아, 운 게 아니라 <laughs> 근데 좀 혼났어요. 이렇게 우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눈물 이렇게. 이번 시즌은 조금 주춤주춤하고 좀 안 좋은 부분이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좀 비시즌 때 준비를 잘했으면 좋겠고, 이제 다음 시즌도 이제 기본기가 안 좋다는 소리 말고 기본기가 좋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하나하나 좀 노력을 했으면 좋겠어. 그리고 좀 안 다쳤으면 좋겠어. 이제 그냥 열심히 하던 대로, 늘 하던 대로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솔직히 좀 많이 미안한데 그래도 애들이 그렇게 많이 뭐라 안 그래요. 잘한다고 계속 해주고 격려해주니까 그래도 조금은 늘고 있지 않나. 다음 시즌에는 더 안 뛰어다니게 만들도록 할게. 고맙다. <laughs> 항상 저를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기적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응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